여호와의 영광이 가득한 곳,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도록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광야에서 모세를 통해서 이 첫 성막이 이 지어졌을 당시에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말씀에 보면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삼십팔 절에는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시내산에서 말씀을 주시고 모세에게 성막을 지으라, 이렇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지어야 할지 이 말씀해 주신 것대로 이제 모세가 성막을 딱 지었을 때에 그 성막에 여호와의 영광이 충만했습니다. 하나님의 그 영광이 얼마나 충만했는지 이제 이 그 가운데 감히 설 수 없었다. 모세가 들어갈 수 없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에서 만나고 말씀을 받았던 이런 모세였어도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게 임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이 시내산에 올라가 보면은 정말 여기까지 모세가 올라와서 어, 십계명을 받았을까 싶을 정도로 정말 힘들게 힘들게 올라갑니다. 그런데 이 김승학 장로님이 사우디 왕의 이 주치, 왕자의 주치의가 돼가지고 자기가 가만히 조사해 보니까 그 나라에 있는 시내산이 오히려 맞는 것 같다, 이렇게 주장해가지고 떨기나무라고 하는 책도 냈습니다. 군사들이 완전히 지키고 있어가지고 일반인 들어가지도 못합니다. 근데 왕의 주치 그리고 이 여러 가지 동원해가지고 몰래 사진 찍고 나오고 사진 찍고 나왔는데 직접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서 만나를 찍었던 뭐 이런 이 그 돌 그 뭐 그런 것들이 만나를 찍었던 것들이 이제 흔적들이 남아 있더라. 그 산 꼭대기에는 시커멓게 돌들이 타 있더라. 이제 이렇게 주장하는데 아직 학자들 간에 인정은 아직은 받지는 못하고 아마 더 검토해야 되는데 사우디에서 공개를 안 하니까 검토는 못하고 있어서 어느 것이 맞는지는 모르지만 아무튼 이렇게 그것, 그분의 주장에 의하면 그 모세가 받았던 십계명을 받았던 사우디에 자기가 확신하는 그 시내산의 그 돌들은 시커멓더라.
또 반석을 쳐서 물이 나온 그 돌도 사진으로 찍어서 보여주고도 있습니다. 아무튼 이제 그 일은 학자들이 확증해 줄 일이고요. 이렇게 이 하나님의 영광이 강하게 임할 때는 감히 모세도 그 앞에 설 수 없을 만큼 충만하게 임했습니다. 이렇게 성막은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의 처소였습니다. 그래서 모세마저도 능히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십계명을 받고 율법을 받았던 모세 얼굴에 광채가 나서 모세에게 얼굴을 가리워 달라고 수건으로 이렇게 가리울 정도로 모세만 보아도 반사돼 가지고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건으로 써달라고 너무 그 영광에 압도되어 이제 죽을 것 같은 위협감을 느껴가지고 얼굴을 가리워 달라고 할 만큼이었는데, 그런 모세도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게 임할 때는 감히 들어갈 수 없을 만큼 영광에 압도되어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성막은 이제 완성이 아닌 이동하는 이동 성막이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그곳에 계시겠다, 만나주시겠다, 속죄해 주겠다고 약속하신 그대로 이스라엘 중에 함께 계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성막 안에서 나타내 주셨는데, 솔로몬 왕은 바로 이제 이동했던 성막 시대를 마치고 이제 한 곳에 성전을 건축하게 됩니다. 역대하 삼 장 일 절 말씀 화면에도 보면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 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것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의 아버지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인구조사 때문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세 가지 중에 한 가지 선택한 전염병이 돌아가지고 이 칠만 명이 죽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내가 잘못했는데 이 백성들에게 진노하시면 어떻게 합니까 하면서 진노를 자기에게 내려달라고 하면서 철저하게 회개했을 때 하나님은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제사 번제를 드리게 합니다. 뭐 인구조사 때문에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진노하시는가? 민수기에도 보면 두 번이나 인구조사를 하는데 그때는 이렇게 하나님이 진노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때 인구조사는 이제 성전 주변에, 성막 주변에서 어떻게 진별로 배치할 것인가, 성막 주변에서 배치하고 행군하기 위해서 숫자를 세게 되는데, 다윗이 인구조사를 할 때에는 이제 인구조사를 통해서 전쟁에 나갈 만한 군사들이 몇 명 정도 가능한가, 이것이 인구조사의 한 목적이고, 또 하나는 이제 이십 세 이상 세금 거둘 만한 인구는 몇 명인가. 주로 인구조사는 이 두 가지 목적 때문에 이 조사를 하게 됩니다. 다윗은 이런 외적인 조건 보고 자기를 과시하는 자가 결코 아니었습니다. 골리앗과 싸울 때에도 골리앗과 자기를 비교해 가면서 아, 싸워볼 만하네 하고 간 것 아닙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한 자가, 할례 없는 자가 어떻게 하나님을 모독하고 할례 받은 백성을 모독할 수 있는가? 그 열정 때문에 자기가 싸우겠다고 나섰고 하나님은 그로 하여금 승리하게 해 주셨습니다. 이런 외모를 보지 않는 다윗도 순간적으로 이제 나이가 들어가고 아들에게 물려줄 시점이 왔을 때에 뭔가 막 보이고 싶은 이런 욕심이 있었는지 인구조사를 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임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베푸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그 놀라운 사랑을 훗날 솔로몬 때에 보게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성, 솔로몬 왕이 건축한 성전의 그 자리가 바로 다윗의 잘못으로 인해서 번제를 드리기 위해서 오르난의 타작마당을 돈을 주고 금 육백 세겔을 주고 샀고, 그 산 땅이 바로 성전이 되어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곳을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게 됩니다. 혹 우리가 실수할 수 있고 잘못할 수 있는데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고 진노하셨다고 해서 하나님 이제 나 사랑하지 않는가 보다 하고 낙심할 것이 아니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하고 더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게 되어지면 내 시대에 혹은 자녀 시대 혹은 자녀손 시대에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해서 이렇게 놀랍게 역사하시는, 화가 복으로 바뀌게 하는, 심판이 복으로 바뀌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십니다. 비록 우리가 진노를 받고 징계를 받았다 할지라도 결코 낙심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더 온전히 서고 더 큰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하기 위해서 훈련하고 연단시키는 것이지 우리를 미워해서 이렇게 영원히 버리기 위해서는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기대하고 사모하면 심판의 자리, 다시 이제 회복해야 하는 자리, 번제의 그 자리가 성전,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성전의 장소가 되어졌습니다. 그 솔로몬 왕이 그곳에 성전을 건축하고 감격적으로 감사에 기도하면서 이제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했습니다.
첫 성막, 이동하는 성막에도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게 임재해서 감히 모세가 들어가지 못했는데 솔로몬 성전 때에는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 그 전을 기쁘게 받으셨고 이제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게 임했는데 오늘 이 절 말씀처럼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했다. 그만큼 하나님의 영광이 그 전 안에 강력하게 임했고 이제 삼 절 이하에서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은 충만하게 임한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서 어떤 행동이 나오고 있습니까? 삼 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모든 자손은 불이 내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위에 있는 것을 보고 돌을 깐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돌을 깐 땅에 엎드려서 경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게 임해버리면 그 앞에 똑바로 서서 얼마나 대단한 영광인가 한번 보자 하고 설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 거 무시하고 들어갔다가는 하나님께서 충돌하시고 그 자리에서 죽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모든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두려움에 압도되어져 가지고 돌로 깐 이런 바닥이어도 모두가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의 자세로 엎드려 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가 우리 중에 충만하면 그 모든 것을 경험한 자들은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만들어버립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끊임없이 우리의 중심에서부터 우러나오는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믿음의 자세, 겸손히 은혜를 구하는 이런 자세로 경배하는 경배자가 되어야 됩니다. 이런 대단한 성전을 건축했다고 솔로몬이 당당해하고 내가 이렇게 잘 지어놓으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임했다고 자기를 내세우고 성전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영광 앞에 아름답게 지은 성전도 다 압도되어 가지고 성전을 내세우고 자랑할 것도 없고 화려한 것도 자랑할 것도 없고 오직 여호와의 영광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는 이런 놀라운 은혜가 임하는 이런 겸손의 모습으로 충만하게 되어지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 나는 내세울 것, 자랑할 것, 내세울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면서 오직 두렵고 떨림으로 엎드리는 반응이 최고의 반응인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도 이런 하나님의 영광을 사모하면서 그분 앞에 끊임없이 엎드리는 자세가 되어져야 됩니다.
일생 동안 수만 번의 기도 응답을 받았다고 하는 조지 뮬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늙어갈수록 기도를 더 많이 하라. 그리해야 신령한 일에 냉랭해지지 않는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늙어갈수록 뭘 더 많이 하라고요? 기도를 더 많이. 근데 나이가 들어갈수록 기도가 많이 되던가요? 잘 안 되잖아요. 힘도 빠지고 마음도 막 안 내키고 하려고 해도 잘 안 되는. 그런데 조지 뮬러도 구십이 넘게 살았잖아요. 오래 살면서 그가 경험한 것은 늙어갈수록 기도를 막 더 많이 해야 된다. 그래야 신령한 일에 냉랭해지지 않는. 기도가 약해지기 시작하면 신령한 일에 점점 냉랭해져서 관심 안 둬버립니다. 나한테만 관심 갖게 되잖아요. 나이 들어갈수록 나한테 잘해주냐 안 해주냐, 먹을 거 잘해주냐 안 해주냐, 자녀들이 나한테 말을 잘하냐 안 하느냐, 점점 그쪽으로만 관심 가버립니다. 나이 들어서. 그런데 기도를 많이 하면 내 주변에 나한테 잘해주는가 못해주는가 여기에 관심보다도 신령한 일에 관심을 더 갖게 되는 이런 모습이 되더라. 오늘 우리들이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가 되어지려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아야 되고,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 위해서 기도 없이 그 영광의 충만함에 압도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이가 들어갈수록 더 깊이 기도해야 돼요. 몸은 내 뜻대로 안 움직여져도 기도만큼은 나는 포기할 수 없다. 이런 자세로 깨어 구하는, 엎드리는 우리가 되어져야 됩니다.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했을 때 거기 모인 온 이스라엘은 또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까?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니라. 이렇게 감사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입술에서 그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에 대해서 감사하며 하나님의 선하심에 감사하며 그 하나님의 영광이 영원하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했을 때 이제 솔로몬과 온 백성들은 이제 제물을 드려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그런데 그 제물의 양을 보면 <clears throat> 이 오 절에 솔로몬 왕이 드린 제물이 소가 몇 마리예요? 소가 이만 이천 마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제물이 소가 이만 이천 마리, 양은요 십이만 마리. 어마어마한 소와 양으로 제물을 잡아 바치게 되는데, 성전에 지은 번제단에 이렇게 많은 제물을 다 태워서 올려드릴 만큼 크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특별하게 이때는 어떻게 합니까? 이제 이 너무나도 많아버리니까 이제 성전 앞을 구별해 가지고 칠 절에 보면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 앞들 가운데를 거룩하게 하고 거기서 번제물과 화목제의 기름을 드렸으니, 번제단으로는 용납이 안 될 만큼 너무 많은 것으로 감격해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다 보니까 여호와의 전 앞들 가운데를 따로 그 시점에서는 따로 거룩하게 구별해 가지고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동시에 많은 것으로 계속 올려드릴 수 있는, 그래서 나중에는 칠 일 동안 절기를 지키면서 계속 제물을 올려드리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압도되고 그 영광을 보게 되어지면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제단을 쌓는 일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소 이만 이천 마리 너무 많은데 이렇게 불평하는 자 한 사람도 없습니다. 양을 어떻게 십이만 마리나 한꺼번에 드려 조금 나누어 가지고 차근차근 달달이 매달 나누어서 수년 동안 드릴 수도 있는데 하고 아까워하는 자 한 사람도 없습니다. 오히려 그 영광이 더 너무 커가지고 우리의 드리는 것은 너무나도 부족할 뿐입니다. 이런 자세로 올려드리는 제물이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게 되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아까운 생각이 드리는 것이 아니고 더 드리고 싶은데 죄송한 마음으로 드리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한 자들의 드리는 자세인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그 하나님의 영광이 임했을 때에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clears throat> 육 절 말씀에 보면 그때 제사장들은 직분대로 모셔서고 레위 사람도 여호와의 악기를 가지고 섰으니 이 악기는 전에 다윗 왕이 레위 사람들에게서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려고 만들어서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찬송하게 하던 것이라. 제사장들은 무리 앞에서 나팔을 불고 온 이스라엘은 앞에 서 있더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악기를 동원해서 찬양하고 연주하고 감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릴 때에 빠지지 않고 이렇게 참여되고 있는 것이 악기 연주와 감사의 고백과 찬송입니다. 느헤미야 에스라 때에도 보면 돌아와서 성전, 성벽, 성전을 재건하고 감격적으로 이제 찬양하고 감사의 제사를 드릴 때에 감사를 인도하는 자가 나와서 감사를 인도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릴 때 감사의 고백은 필수적입니다.
악기 연주도 찬양도 필수입니다. 근데 이 악기는 다윗 때부터 만들어서 이렇게 레위 자손들을 시켜가지고 그 악기를 연주하게 했다고 말합니다. 레위지파 가운데 제물을 맡아서 감당하는 제사장들이 있고, 또 문을 지키고 그 안에 있는 것들을 관리하는 문지기들이 있고, 그리고 전문적으로 악기만 연습하고 연주하고 찬양하는 이 악기와 그 노래의 전공자들이 되어지는 레위 자손들이 있었습니다. 특히 이 아삽, 헤만, 여두, 여두둔 이 레위지파 사람들은 이제 찬양의 악장들이 되어가지고 그 자손들 내내 이렇게 악기 연주와 찬양을 하는 일에 매일같이 그 일에만 전무하게 말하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악기와 성악의 전공자가 되게 해가지고 매일같이 연습해가지고 순번이 되면 연주하고 찬양하는 이런 일들을 이제 솔로몬, 다윗 솔로몬 때는 어마어마한 찬양대와 연주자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리게 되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임했을 때에 찬송하는 것, 이것은 구속받은 성도들의 입술에서 표현되어져야 할 아름다운 찬송이 이 바로 하나님 앞에 구속받은 성도들이 해야 할 자세입니다. 찬양과 더불어서 혹은 찬양 속에 포함되면서 또 끊임없이 고백해야 할 것이 감사의 고백입니다. 찬송시로 찬양으로도 감사의 찬양을 올려야 되고, 시로도 고백해야 되고, 또 나는 이런 은혜가 있었습니다 하고 내 입을 열어서 또 감사의 고백을 하는 이런 감사의 고백이 항상 표현되어져야 되고 찬송이 표현되어져야 됩니다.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연주와 찬양과 감사의 고백은 계속되어져야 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찬송의 모습입니다. 이것 외에 다른 것으로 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다면 그것으로 영광 돌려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 화려한 성전을 짓고 솔로몬이 이제 이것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할 만큼이 아니고, 그 성전과 더불어 제물, 또 악기 연주, 찬양, 감사 총동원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걸 보면 물질로만 가지고 부족하고 건물로도 부족하고 사람으로도 부족해서 이렇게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연주와 찬양과 감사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고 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앞에 서서 같이 하나가 되어져서 경배하는 하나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가 아닌 모두가 한마음 한 공동체가 되어져서 모두의 아름다운 소리로 악기로 감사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이 모습이 최고의 찬양의 모습이요 영광을 돌리는 모습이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있어서도 이렇게 이와 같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서 찬양으로 찬송으로 영광 올려드리는 은혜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참 성전 되신 예수님을 우리가 모시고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율법을 완성하시고 성전의 완성자로 오신 분이십니다. 제사 제도를 보아도 맨 처음에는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한 가문이 더 나아가서 이제 이스라엘 민족을 선택해서 한 나라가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온 이스라엘을 구별해서 성막에서 만나주시고 거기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다가 이제 건축한 성전에서 하나님께 경배했는데 이 모든 성전이 예수님 오심으로 말미암아서 완성이 되어졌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셔서 이 성전을 헐라고 말합니다. 사흘 만에 일으키겠다. 재건축하겠다가 아니라 일으키겠다고 말합니다. 리모델링을 하겠다가 아니라 일으키겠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요한, 사도 요한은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눈에 보이는 성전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아닌 그 성전의 완성자 되신 예수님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을 만나는 새로운 하나님의 만나는 길이 예수님을 통해서 열어졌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십자가를 죄의 짐을 져주시고 십자가의 지심으로 어린 양의 제물로서 우리의 모든 죄를 씻어주시고 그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로 부활의 생명으로 살게 해 주셨습니다. 이 영광을 알고 우리 안에 모신 자들, 이런 믿음의 사람들인 우리들은 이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는 솔로몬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과 온 백성들이 영광을 올려드렸던 그 자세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 안에서 이제 우리에게서 나타나져야 할 것입니다. 신약에 와서는 우리의 몸이 성전이라고 말합니다. 왜 우리 몸이 성전일까요? 우리 안에 누가 계셔서요? 성령께서 거하시기 때문에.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 모신, 성령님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 몸이 성전입니다.
그분을 모시고 우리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됩니다. 내가 어떤 말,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서 주님의 기분이 좋아질 수도 있고 주님의 기분이 나빠질 수도 있는 것이 육체를 가진 우리의 행동입니다. 항상 내가 말하고 표현하고 행동하는 그 모든 것이 가장 가까이에서 주님이, 성령님께서 보고 계시고 느끼고 계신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내가 아무리 옳은 것을 이야기해도 욕하고 있고 원망하고 있고 불평하고 있으면 성령께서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이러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들은 주님이 흡족히 여길 만한 영광을 돌리는 표현과 고백들이 우리에게서 나오게 해야 됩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 나온 대로 감사의 고백입니다. 그냥 범사에 감사하죠. 넘어가 버리지 말고 구체적으로 감사해요. 맨날 감사해요 하지 말고 구체적으로 감사해야 돼요. 내가 아파버리면 물도 잘 안 넘어갈 때 있잖아요. 밥도 잘 안 넘어갈 때가 있습니다. 갑자기 허리 아파버리면, 무릎 아파버리면 걷기도 힘들 때가 있습니다. 먹는 것도 감사합니다. 마시는 것도 감사합니다. 걷는 것도 감사합니다. 그렇게 감사하면서 가다가 딴 것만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일을 끊임없이 하고 찬양하는 일, 주님이 기뻐하고 흡족해 할 만한 이런 표현들을 끊임없이 우리가 표현하게 되어지도록 우리의 몸으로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 몸으로 산 제사를 드리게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제물이 아닌 주의 이름으로 우리가 직접 우리의 몸으로 주님을 높이고 주님 일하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산제사, 살아있는 신령한 예배를 드리는 우리의 자세가 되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갈수록 감사의 깊이가 더 깊어지고 찬송, 찬송이 뜨거워지고 깊어지고 연주할 수 있는 자들은 더 아름다운 소리로 잘 준비된 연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면서 우리의 감사의 풍성한 그 영광 돌리는 모습이 아름다운 열매로 나타날 수 있을 만큼 곧 전문가 수준으로, 전공자 수준으로 최고의 가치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이런 우리의 삶이 되어져야 됩니다. 교회 와서만이 아닌 우리 몸이 성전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끊임없이 주님을 모시고 성령 안에서 그분을 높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계속 우리 중에 머물 수 있도록 옥토를 만들어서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믿음의 행적들이 끊임없이 나와서 주님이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몸과 행동을 통해서 끊임없이 영광을 받으실 수 있도록 이런 믿음을 표현하면서 사는 찬송자여 감사하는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솔로몬이 지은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게 임했었는데 이제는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성령께서 보혜사로 우리 중에 계시기에 우리가 영광스러운 성전된 몸을 가진 자임을 믿습니다. 이 영광의 임재가 우리 중에 충만하게 임하실 수 있도록 끊임없이 주의 이름을 부르고 성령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영광 올려드리는 은혜 충만함, 영광이 흘러넘치는 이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과 고백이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